으, 엄청 멋진데.
그치?
응, 응.
찍었어?
계속 찍어? 아, 또. <laughs> 근데 무슨 표지야? 응?
What is?
음, Question mark야 그게?
Question mark.
신호해.
아, 뭐지 그거?
Question mark 다시 해봐.
Question mark.
그리고 저거 좀 발음해봐.
<laughs>
그거 뭐지? 마카롱.
나 그럼.
음. 그리고 뭐지?
으아!
서크 뭐지? 원, 원. 동그라미. 영어로 뭐야?
동그라미 쓸고.
그리고 우리 시윤이 발음이 또 틀린 게 뭐가 있었지? 뭐지? 발음?
엄마, 나 우리
아! 거북이 시윤아. 거북이 영어로 뭐야?
들어.
와.
뒤로 시작해.
음. 그리고
엄마 이제 그만 찍어.
그리고 부엉인가?
엄마
부엉이 영어로 한 번만 해줘.
부엉이 오.
한 번만 다시.
아이씨, 뭘. 엄마 그럼 이제 그만 찍어.
알았어.